궂은 일도 좋은 일도 가장 높으신 주님께서 말씀하셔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살아있는 사람이 자기 죄값으로 치르는 벌을 불평하느냐. 지나온 길을 돌이켜 살펴보고 우리 모두 주님께로 돌아가자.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열고 손을 들어서 기도하자. 예레미야 애가 3장 38절부터 41절 말씀. 인간 불행의 원인. 우리는 무엇을 잃어버린다는 것을 주로 돈, 귀금속, 기타 재물에 국한시켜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잃어버렸을 때에는 상심하기도 합니다. 우리에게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을 잃어버리고 살면서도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시간도 이에 속합니다. 우리의 지나온 날들을 돌이켜보면 시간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면 현재 나의 삶이 보다 좋아질 수 있었을 텐데 너무 무의미하게 보냈기 때문에 현재 곤고한 상태에 있을 수 있습니다. 시간과 관련해서 생의 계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현재의 삶이 매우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삶의 관계를 잃어버리고 살았기 때문에 언제나 외롭게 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사는 데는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원인이 결국은 그 누구 때문도 아닌 나 자신의 약함, 무지, 게으름, 성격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 우리 자신의 모습에 대해 그 누구에게도 책임을 전가시킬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의 남은 생도 다 잃어버립니다. 제일 어리석인 것은 현재 모습에 대해 자기가 책임을 지지 않고 모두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시키면서 자기 연민에 사로잡혀 사는 것입니다. 그러한 태도는 매우 어리석은 것입니다. 성서에서는 인간 불행의 원인이 창조 때에 본래의 삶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불행이 돈으로 살 수 없는 삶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삶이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매우 다양한 것들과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양한 것들이 삶을 형성시키는 것이긴 하지만 그러한 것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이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한 것들보다 더 소중한 것은 인격적 사귐입니다. 인격적 사귐이 없이 일상생활을 의미 있는 삶으로 살기는 어렵습니다. 삶의 여건들이 비록 원만하지 못하더라도 인격적 사귐을 가진 삶에서는 그렇지 못한 사람보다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경과 고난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오늘이라는 새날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생에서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오늘을 우리 생에 의미 있는 날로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후회하며 원망하는 시간이 되지 않도록 성심을 다하여 살게 해 주십시오. 주님과의 인격적인 사귐을 통하여 풍성한 영적인 공급을 받게 하시고 오늘 만나는 이웃들에게 사랑과 정성으로 다가서게 도와주옵소서. 주님과의 단절로 불행한 삶을 사는 우리가 아니라 더 깊은 관계로 인하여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